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코치 지니입니다. 벌써 여름이 성큼 다가왔네요. 더워지는 날씨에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잠시 잊고 있었던 중요한 사실, 바로 해외의 코로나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뉴스들을 살펴보니 태국에서는 지난주 코로나 확진자가 무려 3만 3천 명을 넘어서면서 전주 대비 2배 이상 급증했다고 합니다. 입원 치료를 받는 분들도 많고 안타깝게도 사망자도 발생하고 있어요. 특히 30대 확진자가 가장 많다고 하니 젊은 층의 활동이 많은 여름철에 더욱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중국과 홍콩, 대만, 싱가포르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빠르게 번지고 있다고 해요. 국내에서는 아직 코로나 확산세가 나타나지 않았지만 감염병 전문가들은 7, 8월이 되면 재유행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21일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홍콩에서는 최근 4주간 성인 코로나 중증 환자 81명 중 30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40%에 육박하는 사망률이라고 하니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주변 국가들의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 우리나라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여름 휴가철을 맞아 해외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더욱 꼼꼼하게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더욱 건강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50대 맞춤 면역력 강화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단백질과 탄수화물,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신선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아요. 혹시 식단 관리가 어렵다면 간편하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영양 보충에 신경 쓰세요. 얼마 전에 제가 태국 카오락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오랜만에 떠나는 여행이라 설레는 마음도 컸지만 비행기 안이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도착하자마자 콧물이 계속 나더라고요. 감기 기운이 느껴졌어요. 다행히 한국에서 챙겨간 트리플엔과 비타민C 1000을 잊지 않고 바로 챙겨 먹었어요. 그리고 숙소에 도착해서는 제가 평소에도 애용하는 라파402VIP를 배에 올려놓고 잠을 청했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그렇게 하루 이틀 관리를 했더니 콧물도 멎고 감기 기운이 싹 사라지는 거 있죠. 역시 평소에 꾸준히 영양을 챙기고 몸에 이상이 느껴질 때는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여행 중이나 환절기에 몸살 기운을 느끼신다면 저처럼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잘 챙겨 드시고 필요하다면 온열기나 마사지기 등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세 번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햇볕을 쬐면서 운동하면 비타민 D 생성에도 도움이 돼서 면역력 강화에 더욱 좋겠죠. 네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 강화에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열대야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편안한 음악을 듣는 등 숙면을 위한 노력을 해보세요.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죠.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들과 만나 수다를 떨거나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름 휴가 계획 세우시는 분들을 위한 안전 팁을 드릴게요. 해외여행도 좋지만 올해는 비교적 안전한 국내 여행지를 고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는 곳들이 정말 많습니다. 만약 해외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여행 전에 방문 국가의 코로나 상황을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여행자 보험 가입도 잊지 마세요. 여행 중에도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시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밀집 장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행 중 몸에 이상을 느끼신다면 즉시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변 국가의 코로나19 상황을 잊지 마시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기 위한 노력 함께해요. 혹시 여러분만의 여름철 건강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